안녕하십니까. 저는 알알스티비입니다. 오늘은요, 이, 오늘 준비할 것은 이 삼겹살 젤리를 준비했습니다. 네. 이게 진짜 삼겹살 같이 생겼다고 해서 한번 해봤고요. 진짜 삼겹살 같이 약간 생긴 것 같아요. 벌써부터. 썸네일 각 찍는 중입니다, 지금. 네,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 진짜 이게 약간 그 삼겹살 같이 생겼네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요, 여기 삼겹살 같이 생겼죠? 진짜 약간 삼겹살 같이 생겼습니다. 보이시나요? 보이실 겁니다. 여기 삼겹살 같이 생겼죠, 진짜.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약간 냄새는 그 뭐라 할까? 약간 그 딸기 향이 나, 나네요. 되게 딸기 향이 나고요. 제가 마이크가 없어서 이 폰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이거 지금 이게 붙어있네. 아, 하나씩 붙어있습니다. 이게 냉동 삼겹살처럼 진짜 붙, 붙어있네요. 약간 차갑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붙어있는 것처럼 진짜 약간 붙어있는 느낌이랄까? 네. 아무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뗐거든요. 네. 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맛은 딸기 맛이 나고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음, 어, 맛있네요. 되게 딸기 맛이 나기도 하지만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약간 진짜 이게 이게 약간 그 딸기 맛이 나면서도 이게 진짜 약간 벌써 이게 보이기에는 진짜 약간 삼겹살처럼 보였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네. 리얼 사운드, 리얼 사운드입니다. 갑자기 동영상이 중지되었어요. 녹음하는 게 중지되었습니다. 맛있네. 되게 딸기 맛이 나면서도 맛있습니다. 향기가 맛있네. 냄새가 진짜 딸기 약간 냄새가 나면서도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게 약간 진짜 삼겹살처럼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옆으로도 보자면요. 이게 진짜 겉으로 볼 때는 이게 좀 삼겹살처럼 보이더라도 이게 젤리입니다. 대박이에요.
맛있네요. 오, 통 떨어졌다. 맛있다. 다음에 하나도. 맛있네요. 되게 맛있습니다. 따봉. 따봉이네요. 네, 되게, 되게 맛있어요, 이거. 되게 맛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이게 되게 추천입니다. 되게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따봉이에요. 맛있어요. 되게 맛있고요. 여러분들도 먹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내가 감사하다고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적극 추천입니다. 그냥 적극 추천입니다. 여러분들 꼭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적극 추천이에요. 네, 여러분들 그러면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바이.
뿅!